인간의 뇌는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에는 도파민을 내보내지 않아요. 선택받은 소수만 가질 수 있는 것에 미칩니다. 에르메스가 가방을 아무에게나 팔지 않잖아요. 샤넬이 매년 가격을 올리는 이유가 뭘까요? 제품이 정말 더 좋아져서일까요? 아니라는 거예요. 고객에게 바로 우월감이라는 마약을 파는 겁니다. 자, 여러분의 상세페이지에 이걸 한번 적용해 보죠. 선착순 판매 중 같은 뻔한 말 말고 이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. 저희 가치는 여러분들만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싸구려 가성비만 찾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. 자, 이 문장을 보는 순간 고객의 뇌는 훅 욱해요. 반발합니다. 내가 왜? 나도 이 정도 가치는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증명하고 싶어지죠.